네, 여러분들 참으로 오랜만이지요? 네, 저의 누 추억의 로블록스 컨텐츠 타디시 복귀했습니다. 제가 왜 지금까지 타디시를 접었느냐, 그런 이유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일단은 첫 번째, 이벤트가 안 나와요. 두 번째, 할 게 없어. 골짜기 개노잼이야. <clears throat> 그런 이유로 타디시를 접었어, 접고 킹피스와 매드워즈에 열중했었는데, 아, 이렇게 다시 이벤트가 나오게 되면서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Act 요거 이번 업데이트로 새로 생긴 이 Act 투는 아직 못 깨, 깨봤지만 뭘 Act 원부터 가봐야지. 들어가자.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가 이벤트는 또 특이한 게 네, 깨면 일정률 limited를 주거든요. 지금 현재 얻을 수 있는 제고봇 헤드 요거 얻어볼까 하는데 일단은 뭐 팀원은 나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응? 넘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렇다면 진짜 게임으로 들어가자.
For sure.
자, 이렇게 여기 들어오게 되면은 뭔가 어떤 애, 애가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샬라 샬라 이러거든요.
To a recollection of a tale almost lost to time, become immersed with themes of desperation, conquest, and nostalgia.
일단은 요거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So without further ado, let me take you to the very beginning, where the story first began.
나 이러고 계속 나와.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계속 나오길래 깜짝 놀랐네. 일단 이거는 이벤트가 꽤 나온 지 돼서 타디시 영상을, 타디시를 플레이 하시는 분은 이미 알고 계실 거라 믿고 skip하겠습니다.
I can buy you some time, but you need to get out of here, now! I promise, I will meet up with you in the forest. But whatever you do, don't do anything until I go.
근데 왜 이렇게 안 맞냐 이거? 예, 그냥 skip할게요. 자, 이렇게 영상이 다 끝나지, 음, 근데 음원이 다 끝났다는 이유로 이렇게 끝나게 되고, 전 일단은 화방을 방어해줍시다.
Manny desperately sought out this power. Possible extra get to her!
어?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일단은 적들을 막아줍시다. 아니 왜 나 화방을 깔고 있어? 누가 골스나 카보 같은 이런 놈 좀 깔아봐. 아, 이번에는 좀 안 통했던 걸로 서로가 좀. 자, 그리고 히든을 막아야 하기 때문에 얼른은 또 돈 모아줄게요. 일단은 브금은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브금인데 이거? 아, 그거 아니야 이거? 그 제가 그때는 타디시를 안 했었지만 약간 이클립스 나이트라고 이벤트 했었거든요? 그거 배, 그거 나이트 일 브금 재탕한 것 같은데. 음, 역시 타디시.
브금을 재탕하는군요. 일단 어려움 없이 잘 막고 있는 느낌이고, 나는 빠르게 막아봅시다. 히든을 막기 위해 업그레이드. 하지만 아직 히든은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 아니 뭐 화력 올라가니까 뭐 좋죠 뭐. 아, 이, 이거 이분도 찍으셨고. 아, 이번 판이 문제가 좀 서로가 안 맞았어. 아, 레벨 파워가 좀 그렇죠? 아, 이 사람은 또 뭐야. 이번에는 아무래도 팀원, 오, 여기 히든이 떴습니다. 유령. 아, 여기서 좀 어려운데. 유저들이 다 한마음으로 이렇게 또 비슷하게 판을 이어간다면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자, 그러면은 설치 됐습니다. 자, 제가 디젤을 설치하는 이유는 일단 기본적으로 사정거리를 어, 늘려야 해. 오, 뭐야 이거? 아, 밀턴 얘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야, 밀리턴트 얘가 참 오랜만에 보네요. 옛날에 좀 초보랑 했을, 했을 때 많이 봤었죠. 아, 진짜. 아니, 이런 타워들 보니까 진짜 나 타디시 진짜 오랜만에 들어오긴 했구나. 자, 그렇다면 얼르돌르 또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줍시다. 일단 한동안은 좀 비슷한 애들만 나와가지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워든이야 이거? <laughs> 뭐야? 야, 이게 워든이야? 아, 이게 그 이번에 새로 생겼다던 그 뭐였지? 아, 그 뭐였지? 아, 그 해적 스킨 상자 스킨인가? 그건 그렇고 얘네 좀 빠르다? 어? 어? 잠깐만. 에, 좀 위험한데? 야, 밀리턴트! 야마! 와, 야, 이걸 막네? 일단은 화방을 좀 더 깝시다. 화방이 필요해. 추가 지원이 필요해. 자, 이렇게 계속해서 적들을 공격하고 있고. 어, 얘, 요, 얘가 좀 센데? 얘, 좀 타워가 많을 때 많이, 오, minigunner, nice. Minigunner면은, 이번에 minigunner가 좀 떡, 좋아져가지고 생각보다 빨리 막, 막습니다. 일단은, 어쩌, 오, 골솔까지. 야, 이러면은 이, 얘 쉽게 막을 것 같은데? 밀탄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좀 어느 정도 타워들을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한 십 웨이브까지 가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제 아마도 맵이 곧 바뀌겠죠? 어, 요거 남은 돈 어떻게 쓸 도리가 없다. 자, 이렇게 됐으면은 맵이 바뀝니다. 오, 뭐야, 여기서? 내가 여기 있는다면은?
오, <laughs> 야, 내가 올라가는데? 자, 이제 타워를, 이제부터 엑셀을 깔 타이밍이죠.
And she immediately went back to save her little wizard friend.
아, 뭐야. 자, 간다.
What devotion! It must be the tears!
오케이, 헬기 떴다. 다 죽었다. 덤벼! Get over here! 자, 이, 자, 이제부터 엑셀을 깔아줄 차례입니다. 이제 엑셀은 이제부터 까는 게 맞는, 맞아요. 오케이. 헬기 제대로 일하고 있는 건가? 헬기 레벨 몇이야? 오케이, 벌써 이 정도 레벨이면은 그래도 생각보다 높죠? 그나저나, 아, 근데 야, 이거 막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라고 말했지만 생각보다 쉽게 잡은. 어, 야, 이제야 브금이 시작된다고? 이미 디제는 깔아줬으니까 이 디제에 전적으로 의지해 봅시다. 아, 근데 이게 미니버너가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좀 업글 가격이 비싸져가지고 휘감을 하기 좀 힘들어졌죠. 아, 그렇지. 창으로 찔러라. 창으로 찔러라. 쓱싹. 쓱. 저는 빨리 엑셀을 이거 업글을 해야 돼요. 아, 얘가 근데 얼른, 얼른 얼른 이거 업글 돼야 되는데. 그 삼 레벨이 돼야 제가 이게 좀 쉽게 랩, 이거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부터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이제 엑셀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은 삼 렙 엑셀 하나씩 설치해 주시면 돼요. 어, 뭐야, 왜 공격을 안 하지? 어, 공격하네. 오케이! 자, 이제 업글 가격이 좀 싸졌죠? 어, 뭐야, 내, 내, 내 타운데 왜 클릭이 안 돼? 깜짝 놀랐네. 자, 엑셀이 있으니까 다 녹아내린다. 오케이, 얘는 이미 이 레벨을 찍었네요. 자, 잘 가라. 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려, 아주. 어허, 아주 풍족해요. 둘이. 둘이, 뭐야, 이거. 얘네 둘이 지금 복장이 생각보다 비슷하죠? 어우, 얘 소리 너무 크다. 소리가 좀 많이 큰데? 어, 낮추면 그만이야. 자, 이제 다음 엑셀을 깔 준비를 해줍시다. 아, 제발 설치야 되어라. 아니, 유저들이 자리 낭비를 너무 해. 아, 얘네들, 얘네들 좀 세죠. 하지만 이런 엑, 이런 말도 안 되는 물약 앞에서는 얘 그냥 일방적으로 녹아내릴 뿐입니다. 얘는 뭐야? 뭐, 클러지 뭐, 플러시 어쩌고라는데?
나 근데 나 왜 이렇게 돈이 안 벌리는 것 같지? 내가 좀 타워들을 많이 못 때렸나? 아, 좀 설치 좀 되라. 어, 된 건가? 아이씨. 아, 설치 좀 되라. 그렇지. 어딨어? 자, 두 번째 엑셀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돈이 좀 벌리겠죠? 골솔도 있고 하니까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엑셀이 좀 안 좋아지긴 했는데, 뭐, 타겟성이 변한 건 다름없으니까. 자, 이제 이 친구의 레벨도 하고, 이제 더 이상 공격의 차별은 없는 것 같고요. 애들이 그리고 방어력이 있는 게 좀 거슬리긴 해요. 솔직히 근데 방어력은 공속으로 대체하면 되거든. 야, 빨리 쓰지. 아, 십 원 부족한 거 겁나 불편하네. 어, 나이스. 이제 대기를 탑시다. 자, 엑셀 빔! 빔! 야, 이제 더 이상 무서울 것도 없다. 아, 근데 그건 그렇고, 엑셀 왜 이렇게 사정거리가 넓을까요? 분명히, 분명 이거 엑셀이 이 그 엑스마스 업데이트 때 네, 너프를 받고, 너프를 받고 다시 버-, 리메이크가 됐잖아. 그래서 떡상을 했잖아요. 그 전까지만 해도 진짜 사정거리가 진짜 미니거너보다 더 짧았거든? 근데 요즘은 미니거너를 뺨치네요, 거의. 미니거너가 한 이 정도인데, 와우, 엑셀 사정거리 이십 점 이. 와우, 뺨치는 수준 보소. 오케이, 업그레이드 됐네? 나 왜 이걸 몰랐지? 야, 얘들아, 빨리 없애자. 나 없애버리자. 보스전까지 가자. 어야, 애들이 끝없이 나오네. 물량이 이게 맞나? 야, 새로운 브금 시작됐고 아무래도 이제 보스인 것 같거든요? 와, 떴다. 엑스큐 산화 플러시? 엑스큐 산화 인형. 에이치피 이만 아주 귀엽네요. 바로 발라버리도록 합시다. 엑셀 추가 설치. 아. 자, 근데 여기서 애, 물량이 좀 많아가지고 위험하면 뚫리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뚫린다고. 막아내긴 했는데, 이렇게 가끔씩 뚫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세요. 야, 야, 애들 물량, 오늘따라 근데 이제 잘 안 맞아, 안 막아지는 것 같지? 엑셀 든 유저가 좀 없어서 그런가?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이걸로라도 일단 헤쳐나가겠습니다. 와우, 녹아내리죠? 자, 공격해라, 얘들아! 공격해, 엑셀레이터! 야, 해고!
야, 이거 이제 헬기도 열심히 공격하기 시작했고. 근데 왜 헬기를 하나밖에 안 까는 거죠? 업그레이드 안 할 건데. 자, 녹아내리죠, 보스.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자, 공격해, 공격해. 사정거리 안 되는 애들은 다 팔아버리고. 어, 그렇지. 또 업글. 어, 일단은. 야, 걸세 공격! 빔! 엑셀 작전 기능이 오히려 좋을 수도 있는 게, 장전하는 동안 그게 풀리거든, 스턴이. 야, 마다라, 다다다다. 이, 어, 그렇지. 자, 지지. 지지 쳐줘야죠, 또. 지지 못 참지. 지지. 야, 완벽한. 자, 이렇게 또 깨네요. 아니, 도대체 이거, 도대체 이거만 몇 번을 깬 건가? 잘 가늠은 안 가는데, 어쨌든. 이거 왜 안 쓰러져, 이거? 원래, 이러고 말았었나? 뭐지? 응? 왜 안 끝나? 뭐야? 왜, 왜 안 끝나? 아, 이제 끝난다. 그, 음원이 너무 안 맞아, 이거. 어, 이거 업데이트 된 지 좀 안, 별로 안 돼서 그런가 봐요. 자, 다음은 액트 투다. 자, 일단은 요거는 제가 하는 방법을 어떻게 일단 뭐 알고 있긴 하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은, 일단 첫 번째 이쯤에다가 솔저 일 렙을 하나씩 설치하는 거였던 거예요. 일단 이분은 일반 일세를 깔고 계시고, 일단 여기 계속 솔저를 설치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초반에는 이렇게 초반에 이끌어 가면 됩니다. 오케이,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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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여기 얘, 여기, 여기 부분이 좀 쉬, 쉼이 나거든. 자, 이런, 일단 이런 식으로 계속 어려움 없이 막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두둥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리고 충분히 도배했다 싶으면은, 아, 이 사람 레벨 몇이야? 우선 왜 레벨이 안 나오지? 여기서는 왜 레벨이 안 나오지? 어? 잠깐만, 놓치나? 아이, 놓쳐버렸네 이거. 어, 야, 이거 언제 지나가요, 웨이브? 웨이브 지나가는 거 기다리는 게 제일 지루하다니까는 아주 그냥. 응? 여기다가도 하나 깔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뒤에 뚫린 걸 또 막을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일단은 해골 어려움치 잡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여기 이집에다가 아마도 제 기억에는 그 에파드를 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은 이, 이 액트 원의 일단 기본적인 전개는 이런 걸로 알고 있어요. 두둑두둑 두둑두둑 두둑두둑. 야, 근데 이게 잘 물량 감당이 잘 안 되는데? 일단 이번 시도에 일단은 뭐라는 거야? 일단 이번 시도에 잘 안 되면은, 네, 실패를 하면은 일단은 어? 네, 아무래도 공략을 써야 할 것 같죠? 자, 이럴 때는 항상 타디시 유저는 외칩니다. 공략 도와줘! 자, 일단 공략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략 출전, 음, 출전은 고정 댓글 링크에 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그럼 가자. 자, 일단은 처음에는 얘, 얘를 일 레벨 자, 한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일단은 모드는. 자, 그 다음에 일단 그냥 공략은 귀찮으니까 어떻게 하는 건지 말 안 할게요. 귀찮아. 자, 이제 그 다음은 여기다가 솔저를 까는 거였나?
저는 생각보다 순조롭게 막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다음 공략 수행하기 하는 걸로 음, 웨이브 때가 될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계속 soldier를 깔면 됩니다. 자, 그럼 이 hidden들은 어떻게 하느냐? 예, 당연히 soldier로 막아야죠. 어쩌겠어요. 일단 여기서 <clears throat> 에파가 다른 몹들을 잡아서 돈을 벌어주고 그걸로 그걸로 soldier들이 힐감을 할 수 있게 돈을 벌어줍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얘네들 일단 잡으면 되는 거예요. 자, 오케이. 또 일단은 아직은 뒤틀어짐 없이 제대로 되고 있습니다. hidden을 생각보다 잘 막네요. 역시 갓솔저. 초반에 soldier를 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초반에 soldier만 깔아줘도 이렇게 잘 막아요. 아주 든든해, 든든. 든든스, 넘나리 든든스. 아, 근데 스켈레톤 얘네들이 좀 부활하는 것 때문에 좀 거슬리거든요. 오, 막았어. 오, 막, 어떻게 막았지? 좀 이번에도 뚫릴 줄 알았는데. 근데 그럴 수도 있는 게 좀 이 에파에, 아니, 에파레, 요, 뭐지? 뭐라 해야 되지? 그, 아, 솔저의 이 렙이랑 삼, 일 렙이랑 이 렙이랑 좀 데미지가 늘어가지고 능력치가 좀 많이 나서 좀 쉽게 막았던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럼 얘를 이 렙업을 한 다음에 이 레벨, 레벨업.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에파 이 렙을 또 하나 깔아줍니다. 어더덧, 어더덕. 야, 아주 제대로 막고 있어. 자, 이제 얘네들만 잘 막으면 되거든요. 아, 근데 얘네들이 물량이 좀 많아가지고 빨리 깔아. 자, 오케이, 됐다. 그 다음에 솔저 이 렙, 영 렙 두 개 설치. 안 돼, 얘네들 뚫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좀 아프다. 자, 일단은 계속해서 버텨줌, 어? 잠깐만. 우와, 이거를?
야, 근데 이제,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물량이? 뭐라? 잠만. 야, 이제 물량 감당이 안 되는 것 같다? 어, 잠만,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어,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힘을 좀 내봐. 얘들아? 얘들아, 제발. 헤이, 플리즈. 아니, 얘네들은 왜 또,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제발. 와, 이것도 겨우 막을, 겨우지만 막을 것 같긴 해요. 삼 레벨업을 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제 얘네들도 슬슬 레벨업을 해줍시다. 야, 이 공, 이게 공략이 통할 줄이야. 진짜 제가 타디시 하면서 하코 공략도 많이 썼고 했지만, 통하는 공략은 거의 없었거든요. 통하는 공략이 생길 줄이야. 어허허, 아주 좋아요. 후. 아, 이, 그리고 이 이벤트는 또 특징이 하나 있는데, 이 뭐냐면은, 애들이, 이 처음에는, 어느 순간부터 처음에는 좀 큰 애들이 나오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걔네 몹들의 크기가 작아지는데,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뒤쪽에다가 에파 삼 레벨 도배하면 됩니다. 아, 근데, 아, 이, 공략이 하긴 통할 리가 없지. 오, 잠깐만. 야, 이거 잘하면 막는다. 아, 마녀가 문제야, 이거. 마녀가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 아, 끝! 네, 그렇습니다. 예, 저에게 공략, 공략 따위는 소용없는 걸로. 그럼 오늘 영상 끝! <laughs>